안녕하십니까. 저는 참한 아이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 강의하게 된 G걸 교수라고 하고요. 우선 저는 2011년부터 약간 사랑이 많은 편이라서 2년 주기로 좀 사랑이 찾아왔는데요. 그 이후에는 국민 프로듀서로 활동을 같이 하다가 스타 크리에이터로 이직한 후 현재는 케이팝 지박령과 오타쿠를 맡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기 전에 혹시 참한 아이돌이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학생?
저요.
네.
잘생긴 거요.
그리고요?
노래 잘하고 춤을 잘 춰야 돼요.
네, 맞습니다. 참한 아이돌은 아주 기본 소양으로 본업을 잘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본업이란 이제 아까 말했던 아주 기깔난 가창력, 그리고 두 번째 아주 깔롱진 춤 실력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별표 치세요. 아이돌은 한 번 보면 잊지 못하는 아주 그런 외모가 최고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아이돌은 외모가 짱이다. 짱이다. 맞죠, 맞죠. 이건 다 팬들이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요소다. 근데 사실 제가 외모가 짱이라고 했잖아요. 뭐 만화에서 갓 튀어나왔다 이런 걸 바라는 게 아닙니다. 본인 관리 잘하고 이제 자기가 어떻게 나왔을 때 예쁜가 팬들의 피드백을 적용을 하는 그런 것이 이제 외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예쁘고 잘생긴 게 짱이긴 해요.
맞아요.
한 번 더 강조를 하려고 넣었습니다. 근데 연차가 찰수록 가끔 실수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게 무엇일까요?
저요.
네, 맞습니다.
술살이 쪄요.
저의 수많은 구오빠들도 이제 술살과 이런
저도요.
빼빼 말라라 그런 거 아닙니다. 근데 이제 나이를 드시면서 이제 본인 관리를 슬슬 놓으시는 술 먹는 거 뭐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술살은 찌지 말아주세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이것도 아주 기본 소양입니다. 참한 아이돌은 소통을 자주 합니다. 혹시 제가 여기서 말하는 소통이 뭘 거라고 생각하세요?
버블 자주 오기요.
맞아요, 맞아요. 버블이랑 이런 거 전에 다음 카페 같은 게 있었어요. 혹시 이 파랑새 로고 뭔지 아십니까?
저거 모르면은 케이팝 학과 탈퇴해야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트위터요, 트위터.
맞아요, 맞아요. 요새 제가 저 위에 예시로 써둔 위버스나 엠플챗 이런 소통 전용 플랫폼이 있기 전에 다음 카페와 구 이제 X죠? 트위터를 통해서 소통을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이때는 유료 서비스라고 하면 공식에 가입해서 이제 그 공식만 볼 수 있는 투 아이돌, 푸름 아이돌 게시판이 있었어요. 공카 등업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래서 이때는 주로 무엇이 있었느냐? 멘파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드셔봤어요.
<laughs> 혹시 참여해보셨어요?
저 단면도 받아봤어요.
<gasps> 정말 이건 잊을 수 없는 그런 추억이거든요. 아시죠?
당연하죠. 저 아직도 그 계정 탈퇴 못하고 있어요.
아시죠?
그 오빠 지금 감옥 가 있는데.
쉬는 시간에 다른 요새 아이돌이 버블 막 엠플챗 이런 거 오듯이 멘파를 왔었다. 그럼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그만큼 소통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런 적도 있었답니다. 그렇다면 제가 아까 말했던 이 무료 기반에서 요새는 유료까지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방금 말했던 버블과 엠플챗들이 있죠? 참한 아이돌은 이제 이런 것까지 활용을 잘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왜 잘해야 해요? 이거 유료죠? 우리 돈 냈죠? 이거 보시면요, 가격이 한 달에 1인만 해도 4,000원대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이거 한 명만 할 거? 보통 아니죠? 그리고 사실 4,000원이면 저희 커피 한 잔 먹을 수 있어요. 막 이렇게 많으면 몇만 원까지 하는데 한 달에 한 번 결제 끝나는 날 막 이런 식으로 막 누가 봐도 지금 이거 나 해지 못하게 하려고. 열받죠?
너무 열받아요.
돈을 지불하는 순간 뭐가 된다? 이제 소비자가 된다 이거예요. 버블, 엠플챗 이런 거? 돈값을 해야 됩니다. 솔직히 나 ATM 취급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저의 체위가 너무 안 와서 끊었습니다. 보고 있니? <laughs> 하루에 한 번씩 와서 밥 먹었어? 라고 해도 좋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교수님 진정하세요.
아, 진짜 열받네? 아니 봐요.
교수님 진정해요. 쉬는 시간 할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교수님 혹시 분조장 있으세요?
아니요, 없습니다. 분조 자리예요.
진짜요? 오,
자, 다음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파트가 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별표 100만 개입니다. 참한 아이돌은 부끄러울 짓을 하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부끄러울 짓이 혹시 무엇일까요?
사회면에 뜨는 거요.
그렇죠. 그게 가장 <laughs> 아주 유명한 고전 짤을 가져왔어요. 이게 한번 진정하고 해보겠습니다. 씨발, 나는 너를 오래오래 살아가고 싶어. 협조 좀 해. 좋아했던 걸 쪽팔리게 하는 놈은 죽어야 한다. 아이돌들은 가슴에 품고 본인의 행실을 바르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제가 물어봤던 부끄러울 짓이란 이제 사회면에 진출한다. 이게 정말 최악이죠. 사회면에 뭐가 있죠, 그러면?
마약이요.
그쵸, 또?
음주운전, 학폭.
그쵸, 그쵸. 그 외에도 수많은 버닝썬?
또 뭐 있지?
<laughs> 아무튼 아니요, 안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교수님?
<laughs> 보고 계신가요? 안 보고 계시겠죠, 아무래도.
<laughs> 못 보시겠죠, 아무래도.
아무래도 못 보시겠죠.
<laughs> 감옥에 계실 테니까.
네. 아니요, 저의 9번은 감옥에 안 계실 수도 있잖아요. 벌써 다 돌아다니고 계시겠네요. 보고 계신가요? 자, 아무튼 진정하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좀 낮은 이제 탈바할 정도만 된다. 빠혐이라던가 이런 안 좋은 일들로 트위터 이제 9X죠? 그런 실트를 장악한다.
교수님 분조장 맞는 것 같으신데요?
정말 최악입니다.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 어떤 일들이 저에게 벌어지죠?
주변 사람들한테 쪽팔려요.
그쵸. 주변 사람들이 갑자기 케이걸아 괜찮겠냐고.
괜찮아?
괜찮겠니? 그냥 나를 생각해서 물어봐주는 건 알겠지만 나 너무너무 쪽팔리고 부끄러우니까 물어보지 않았으면 좋겠어. 네, 진정하고 이제 넘어가도록 진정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한 번 더.
좋아했던 걸 쪽팔리게 하는 놈들은 죽어야 된다.
맞습니다. 자, 이거를 항상 항시, 항시 마음속에 새기고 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아까워요.
맞아요. 제 시간 누가 보상해 줄 건데.
내 돈이랑 시간, 어?
교수님 분조장 맞는 것 같은데요.
아니요. 근데 저 지금 살짝 땀나는 것 같네요. 근데 솔직히 진짜 좋아했던 걸 쪽팔리게 만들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그 추억이 너무 더러워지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정신적 피해 보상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 환불해.
그래서 이제 결론, 참한 아이돌이란 만족감을 주는 아이돌, 감정을 다치지 않게 하는 아이돌이라고 제가 통틀어서 해봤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뭐 질문 있으신가요? 아하, 일어나세요. 제가 말했죠? 학생 안다고?
어, 큰일 났다.
학생 혹시 대학원에 관심 있으신가요?